이런 도둑놈들이 어디 있어. 내가요, 수백을 들여서 대통령을 몇 번씩 나오고 여덟 번을 일곱 번을 출마했잖아. 이 왜 하겠어? 국민들의 억울한 걸 좀 내가 풀어주려고. 나는 밥을 못 먹는 사람 아니야. 대통령 돼도 월급 안 받아. 뭐 돈 때문에 나가나? 아니에요. 그러니까 우리만큼 정치가 복잡한 나라는 세계에서 없어. 야합에다가 부정선거에다가 오만 잡탕이 다 섞여 있는 게 한국 정치야. 언론 장악에다가 그냥 뒷구멍으로 안 봐도 다 알아요. 한국 정치 완전 오염 중태에 빠졌어. 그 오죽했으면 스물여섯 문 사람을 당대표로 하고 서른여섯 문 사람을 당대표로 하면서 제발 떼지도 않은 사람들은 이제 좀 그만 나와라. 텔레비도 좀 나오지 마라. 나오면은 주둥아리만 살아가지고 뻥그덩이 말하는데 뒤에 가서는 국민들 다 거짓말. 이런 도둑놈들이 어디 있어. 내가요, 수백을 들여서 대통령을 몇 번씩 나오고 여덟 번을 일곱 번을 출마했잖아. 이 왜 하겠어? 국민들의 억울한 걸 좀 내가 풀어주려고. 나는 밥을 못 먹는 사람 아니야. 대통령 돼도 월급 안 받아. 뭐 돈 때문에 나가나? 아니에요. 그러니까 우리만큼 정치가 복잡한 나라는 세계에서 없어. 야합에다가 부정선거에다가 오만 잡탕이 다 섞여 있는 게 한국 정치야. 언론 장악에다가 그냥 뒷구멍으로 안 봐도 다 알아요. 한국 정치 완전 오염 중태에 빠졌어. 그 오죽했으면 스물여섯 문 사람을 당대표로 하고 서른여섯 문 사람을 당대표로 하면서 제발 떼지도 않은 사람들은 이제 좀 그만 나와라. 텔레비도 좀 나오지 마라. 나오면은 주둥아리만 살아가지고 뻥그덩이 말하는데 뒤에 가서는 국민들 다 거짓말. 이런 도둑놈들이 어디 있어. 내가요, 수백을 들여서 대통령을 몇 번씩 나오고 여덟 번을 일곱 번을 출마했잖아. 이 왜 하겠어? 국민들의 억울한 걸 좀 내가 풀어주려고. 나는 밥을 못 먹는 사람 아니야. 대통령 돼도 월급 안 받아. 뭐 돈 때문에 나가나? 아니에요. 그러니까 우리만큼 정치가 복잡한 나라는 세계에서 없어. 야합에다가 부정선거에다가.